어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 나온 곳은 여기는 진천, 충북 진천에 있는 어, 초평지 그 상류죠. 그래서 초평천이라는 데에 나와 있습니다. 처음 온 곳이고, 그리고 서울에서 저희 집에서 한 오늘은 두 시간 백이십 킬로미터 차가 좀 막혔습니다. 그 정도 걸린 곳인데, 어, 일단 뭐 낚시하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지만 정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. 낚시하기가 참 좋게 돼 있는데, 그 오늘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저쪽 지전교에서 끝까지 대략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와, 자리가 거의 없을 정도로 꽉 차 있습니다. 보니까 그 장박하시는 분도 있고 또 동네 짬낚하시는 어르신도 있는 것 같고 아주 그, 어, 낚시하시는 분이 참 많습니다. 그리고 어, 요맘때가 여기가 아주 좋다고 그래가지고 일부러 네, 시간 내서 내려왔는데 일단은 좋은 것 같습니다. 어망의 고기도 좀 보니까 이렇게 걸어놓은 살림만 걸어오신 분들 좀 있는 것 같고, 음, 그리고 중간 정도 저 밑에 거기가 마-, 어, 욕심이 나는 자리가 있었는데 앞에 그 부들 뭐 갈대 있는 자리, 근데 이미 장박하시는 분들이 아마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하고 계셔가지고, 어, 하지만 이 자리도 좋습니다. 여기는 어제까지 하시다가 오전에 아까 전에 빠진 자리, 그래서 저는 운 좋게 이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. 음, 앞쪽에 이렇게 좀 부들, 뭐 떼짱도 조금 있고, 뭐 아주 여기서 하면 여기도 좋은 녀석을, 어, 볼 수 있을 것 같은, 어, 그런 아주 좋은 포인트 같습니다. 일단은 빨리, 어, 자대를, 자대를 설치하고 또 하룻밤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늘은 이 진천 초평천 대물붕어는 제가 다 가져가겠습니다. 아, 아니죠. 얼굴 다 보겠습니다. 네. 아, 네. 이제는 대편성을 좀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앞에 보이는 이 수초, 수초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짧은 대, 한 일구 대부터 뭐 한 이십, 이십사 대 정도까지 이렇게 좀 한 양쪽에 두 개씩 한 네 개 정도 펴놓고, 중간에다가 한 사사 대, 뭐 사육 대, 사팔대까지 해가지고 좀 긴데 좀 던져놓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중, 나중에는 뭐 목내림도 한두 대 정도, 어, 운영할 계획입니다. 일단은 수심도 한 일 미터 육십 정도, 어, 이 정도 나오기 때문에 아주 뭐 좋습니다. 바닥도 되게 깨끗합니다. 낚시를 많이 해서 그런지 몰라도 바닥도 아주 깨끗합니다. 만약에 그, 어, 산란이 이제 여기도 시작했다 그러면 분명히 이 앞에 있는 이 수조대 중심으로 해서 아마, 어, 고기들이 올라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물이 정말 맑습니다. 그래가지고 밤에 이제 밤낚시라고 하는 이유를 알겠습니다. 왜냐면, 어, 되게, <laughs> 예, 맑아가지고 낮에는 고기들이 별로 활동 안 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대편성을 좀 부지런히 하고 오늘, 어, 이 깨끗하고, 어, 아주 뭐 맑습니다. 앞에 그 산도 좀 있고 아름다운 곳인데 이쪽에서 한번, 음, 하룻밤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밑에 내려가면 거기가 그 유명한, 어, 초평지입니다. 좌대 많고 예전에 저도 한두 번 가봤는데 뭐 어쨌든 간에, 음, 여기는 이제 그 한참 상류겠죠. 이제 이게 초평천이 내려가서 이제 만날 거니까. 그래서, 어, 좋습니다. 아주 조용하고 오히려 좌대 안 타도 여기는, 어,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럼 한번, 어, 대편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다가. 네. 여기도 습관이 또 이렇게 많이 던져놓는 게 습관이가지고 사장님. 그 사장님,
이거 장착하려고도 힘들어. 빼려고도.
그래, 이거, 아, 이거 쳤으니까 많이 던져놓은 거야, 사장님. 본전을 뽑아야지. 이거 쳤으니까, 그죠?
어디 사람 내가 그거 해놓고 어젯밤에 자더만.
<laughs> 아, 이거 쳐놓고 잤다고? <laughs>
아니요, 자, 여기 자는 거예요. 여기서 안에서 저, 저, 처먹 쳐놓고, 그건 쳐놓고.
그치, 텐트 쳐놓고 하면 자긴 좋지, 사장님.
안에 들어가서 귀찮고, 지가 다쯤에 새벽 네 시나 돼서 나오니까 뭐,
사장님, 여기는 밤 낚시 해야 되겠다, 사장님. 왜냐면, 물속이 되게,
물, 밤낚시 안 돼요. 안 돼요.
그럼 언제 낚시가 돼요? 초저녁하고 새벽?
네, 새벽 네 시 정도.
아, 씨. 아, 그래요, 사장님? 와, 감사합니다. 밤에 일찍 들어가서 자야 되겠다, 그죠?
밥 먹고 자야 자고, 그리고 이제 한 네 시나, 내가 집에서 나오면 네 시, 네 시면 나오면,
음. 뭐야? 사장님 얘기한 거야? 맞네. 사장님, 사장님 얘기한 거 맞네. 아, 사장님 진짜. 사장님 쪽집게, 쪽집게. 야, 사장님. 나 이거 숭어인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, 사장님, 이거. 그쵸?
네, 그거 딱 하잖아요.
아우. 예, 쫙.
줄 엉,
엉키지, 이거.
줄 다 엉켜요. 바로 잘라야 돼, 줄.
뭐, 잘라야지, 이거 뭐 어떻게, 이걸. 야, 사장님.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, 밤에.
어우, 씨.
이거 한, 이거 뒤에 안 나가니까 뭐 타고, 타고 나가요, 사람들은 뭐.
예, 이거, 요거는 뭐, 그건 괜찮은데, 엉키지, 사, 저, 눈 좋지죠? 낚시꾼 아니에요? 진정한 낚시꾼? 예? 한눈 안 팔잖아, 사장님. 이거만 보고 있는 거지. 이게 강준치인가?
예, 간-
아, 이 새끼, 나 싫은데, 이거. 아, 이, 그럼 뭐 먹냐, 이거? 왜 안 가? 가, 이 새끼야. 이건 유해어종 아니지, 사장님?
먹는 거예요, 그것도.
음.
한국도.
아니, 요즘에 놔주면 뭐라고 하도 그래가지고. <laughs> 배스 이런 거 막 놔주면 왜 안 가? 눈치 보고 있는 거겠지, 사장님? 아, 놀래서 그랬다, 놀래서. 자식아, 재수없게 나한테 잡히냐, 자식아.
똑같으면 무지하게 이거 다 다 꽂고 들어가.
아, 나, 씨. 뱀입니다, 뱀. 뱀이 지금, 뱀이 지금 제 앞으로 오고 있습니다. 아이씨. 아, 이제 대편성 다 끝냈습니다. 시간은 한 일곱 시, 여섯 시 한 십 분 정도 됐는데, 지금 배고파가지고 컵라면을 먹고 하겠습니다. 어, 처음엔 긴 때를 좀 많이 폈다가, 여기 현지 조사님께서 짧은 때 써라. 그래서 지금 일곱 칸, 이, 어, 일곱 칸, 뭐 이십 칸, 이런 걸로 해서 지금 앞에 뭐 이십팔, 이십육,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여섯 개는, 어, 짧은 때 삼십 칸 이하로 했고, 위에만, 긴데 중앙에 세 개만, 어, 오십, 그리고 사십팔, 사십사 이렇게 세 대 했습니다. 통 아홉 대를 일단은 뭐 편성을 했습니다. 날씨는 아, 정말 좋습니다. 오늘 낮에 한 이십일 도, 이 도까지 올라갔었는데 바람도 한 일, 이 정도밖에 안 됐고, 어, 낚시하기는 아주 좋은 날입니다. 일단은 오늘 어떨지 모르니까 한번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. 일단 라면 좀 먹고, 예, 이어서 하겠습니다. 아. 네, 현재 시간은 일곱 시입니다. 세 시 반 정도 일어나서 네 시부터 낚시를 열심히 해봤는데 한, 뭐 한 세 시간 동안 별다른 큰 입질 없었고, 중간에 좀 짧은 때에서 블루길, 네, 블루길 두 마리, 블루길만 두 마리 나왔습니다. 중간에 있는 뭐 그 긴 때들 그쪽은 어, 옥수수나 떡밥이나 지렁이 이렇게 각각 껴놨는데 어, 전혀 뭐 없습니다. 입질이. 여기는 이제 현지에서 오랫동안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떡밥, 그러니까 뭐 신장이라든가 보리, 어분 이렇게 섞어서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하는 이 글루텐은 뭐 안 한다기보다는 좀, 어, 효과가 좀 낮다고 하고, 밤에는 지렁이를 또 쓰셔가지고 저도 어제 하나 얻어가지고 했는데 일단은 뭐 재미가 없습니다. 손맛을 못 봐가지고. 지금 국민체조, 와, 오래간만에 들어보는 국민체조가 우리 또 나오고 있습니다. 아마 이장님이 틀어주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지전리, 어, 지전리입니다. 제가 내비 찍고 온 곳은 지전교고, 뭐 지전마을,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지금 일곱 시니까 아홉 시까지는 집중해서 해봐, 해, 해봐야 되겠죠. 그리고 그 이후에는 또 그 이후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햇살이 제 정면으로 비추고 있습니다. 앞에 뭐 높지 않은 나지막한 예, 산이 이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되게 경치도 좋고, 어, 조용합니다. 아침에 이제 새소리가 많이 납니다. 저 밑에 지금 보이시는 쪽이 이제 밑에 쪽인데, 어, 저쪽에 갈대가 있습니다. 갈대. 그래서 그 바로 여기부터 이제 그 밑에 쪽으로가 제일 핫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그쪽으로 보니까 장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그쪽으로 자리가 없어가지고 저는 이제 상류로, 조금 더 상류로 왔죠. 어차피 뭐 여기 자체가 그 초평, 잘 알고 있는 이제 초평지 좌대 많고 또 여름에 이제, 어, 많이 하시죠. 좌대 많이 타고 낚시를 그쪽 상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-, 어, 여기를 초평천, 지전리에 있는 초평천. 이 초평천이 이제 모여서 내려가게 되면 그게 이제, 음, 초평지에 합쳐지게 됐죠. 그리고 저는 저쪽 상류 쪽에 보시면 이제 지전교라고 자리가 하나 있습니다. 이제 그 지전교 이제 다리를 찍고 뭐 내비 찍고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있는 곳은 뭐 약간 상류 쪽입니다. 그러니까 그 이, 어, 초평천의 상류. 근데 이제 주 포인트는 보니까, 음, 이쪽보다는 밑에 그 갈대밭이 있습니다. 그쪽으로가 이제 주 포인트인 것 같고, 일단은 물도 상당히 많고 맑고, 어, 공기가 아주 좋습니다. 아침에 그냥 새소리에 잠이 깰 정도로 아주, 어, 앞에 있는 산, 예, 나지막한 산에서 많이 음, 새가 지적입니다. 어쨌든 간에 오늘 하루 낚시 갖고는 좀 힘들 것 같았습니다. 사실은 이런 데서는 그 대, 대부분 다 하시는 분들이 뭐 이틀, 삼 일 뭐 이렇게 또 장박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는데, 뭐 저는 이제 여의치가 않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하루지만 공기 좋고 뭐 경치 좋고 또 조용한 곳에서 어, 하루 낚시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. 뭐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며칠, 뭐 한 이 박, 삼 박 잡고 와야지 어, 일단은 고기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제가 하루 만에 여기서 막 허리급 또 사자 걸면 그 저 밑에 쪽에서 장박하시는 또 조사님들한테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오늘은 네, 이 정도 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, 어, 아름다운 곳에서 예, 즐겁게 하룻밤 낚시를 즐겨보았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